의자가 내 의지가 아닌데 엉덩이 힘 빠진 느낌으로 흔들려가고.
야, 지진 나고 첫판. 방금 난 지진. 크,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완벽하다. 방금 난 지진과 함께 첫판이다. 미드마이 실화인가? 형, 도리형, 도리형.
응?
도니 형이 형 서폿인 거 보고 좆됐다 했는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laughs> 조졌다 했는데?
그래, 너무 이길까봐 조졌다 했지.
아, 야, 진짜?
나가셨나?
<laughs>
방금 띠링 소리가 들렸나?
나가셨나?
나가셨나? 아니, 너무 쉽게 이길까봐. 아니, 너무 장 발라서 적팀이 조졌다고 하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이겨버렸죠, 그냥 bottom을. 아, 너도.
왜 안 봐주냐, 제이스?
아니, 일단 디코. 아, 오케이. 아니, 제가 그런 소리 안 했어요. 제가 지어내는 거예요.
아, 닉네임 박아봐 봐라.
<laughs> 아, 이거를 인성을 보이시네.
감당 가능하지? 너 패드립
아, 양아치네.
갑시다. 버릇 나빠짐.
오케이.
와,
아, Q로 막 타치고 싶었음. <laughs> 아, 베인 저딴 멘트 보네.
쟤네가 지금?
개쓰레기 멘트네.
아, 지네 버프 먹었을지 안 먹었을지 모르겠네. 제이스가 안 봐주네.
집중 공격 괜찮은 것 같은데. 나쁘진 않아.
저거 오버 됐을 때 그거 체력 방어막 되는 것보다 그 뭐지? 승전보가 훨씬 좋아.
아, 방금 그거 효과?
이거 보셈.
승전보가 개꿀이긴 하지.
저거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확인하고.
승전보가 진짜 개꿀이네.
먹었네. 상대 레드로 뛰어야지.
늦었지, 임마.
니은 할 수 있음.
이거 스타트를 하는데 어떻게 그게 되니? 멍청아.
할 수 있음, 할 수 있음. 뛰면 할 수 있음.
멍청아. 아, 딱 막타가 포탑 딱 들고 오면 개꿀. 이레빈 쌀만하지 않음?
개꿀.
쉴드 빠지면 싸우죠.
기다려보세요.
쉴드 빠지면.
빼봐요. 평타 치면 어차피 쉴드 빼줄 것 같은데.
빨리 bottom 경호세요.
예측해야 돼, 이거 말아야 돼. 이거 예측해야 돼, 말아야 돼.
해야 됨, 해야 됨, 해야 됨. 아, 쉴드 빠졌다. Go go go. 물약 하나 빨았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된다 했죠?
예측해야 됐네.
남자는 우직함이야.
와, 이게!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아.
아, 예측 안 하셨음? Bottom 경호라니까 우리 렝가 왜 이렇게 늦음? 아, 제가 정글에 먹고 있네. 땄다.
뭐냐?
부시, 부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라인 밀어줘, 라인 밀어줘, 라인
많이
오케이, 오케이.
밀어줘.
밀어줘.
오케이, 오케이.
빨리 밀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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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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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스킬 돌려, 스킬 돌려. 나이스. 돌아방다.
오케이. 버프 다 챙겼죠? 개꿀이죠? 아이번 망해 부렸죠?
딱 정상적인 시작 아니냐, 이거? 아, 죽었네. 어싸.
아니 이게 킬을 먹고 했는데 1레벨 씌워서 나왔어.
나 이제 구데기
뭐지?
차.
<laughs>
개꿀인데. 외상 너무 사기야.
외상 좋아요, 진짜.
도적질 이즈. 아, 도적질 이즈가 좋은 게 그거네. 외상할 수 있네. 외상에서 연운 빨리 나오니까 좋겠다.
묶어버리고.
다음 판 도적 이즈 한번 해봐야겠다. 데미지 면으로 따지면 좋긴 한데 그냥 집중 공격이.
잡아라. 그렇지.
아니 미친 카톡 존나 옴.
아, 역시 뭐 인기지.
도사노바 지려버리죠?
산호바 리얼로다.
둘 다 조용히 하지만 입에 재갈을 물려버리겠어.
<laughs>
아, 곧 막
아니, 이 친구 킬각이잖아.
여자친구가 될 사람 말고 또 여자가 있다는 그런 소문이.
야, 지려버렸잖아.
아니야,
도사노바 지리잖아.
쓰레기는 아님.
그냥 쓰레기 만들어버리고.
쓰레기는 아니야.
확실하? 쓰레기 아닌 거?
쓰레기는 아니야.
역시
아마도 아닐걸?
본인도 확신하지 못하죠?
나이스.
옛날 이었을걸? 이디형일걸? 이디형?
<laughs> 이디형 지렸죠?
거저버렸죠?
과거형일걸?
아, 스킬 쿨이 안 되네, 이게.
그냥 이거 도사노바 맞네. 아, 이거 맞다. 이거 흡혈 말고.
거리, 그니까, 각은 맞았는데 거리가 안 나왔어.
와. 와. 아!
<laughs> 님 말할 때마다 이거 미니언 다 칠걸.
님들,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개거슬릴걸? 들어가, 1초.
It's time is now.
와, 이거 이쪽으로 빨리 구름. 뭐야, 이거.
아니, 안 끔, 안 끔? 님 안 끔? 밀어줬죠? 밀어줬죠? 아, 님 저희 살리기 위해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야, 잘못 왔어요. 잘못 왔어.
야, 이거 부시 깔아줘, 애가.
뭐야, 쟤. 아니, 제 피가 없어요, 님아.
아,
퇴대.
님 저거 이제 살려야 돼.
우리 살았어.
오케이.
플래시 있어.
와, 이걸 렝가 호응하려다 뒤져버리네, 그냥.
아니, 바로 안 거세요, 형?
아씨, 정글 진짜 진짜.
아,
아, 형 개구대기잖아, 여기 파티.
나 저거 정말 돌고 싸우고 싶은데.
오케이. 근데 적팀도 아마 배리어 돌 거임.
아, 배리어 이미 돌았음 저거. 그래서 저만 돌고 싸우는 게 좋어. 배리어가 쿨이 더 빨라서.
제 플래시 방금 빠짐. 베인 플.
배리어 쿨이 더 빨라. 배리어
아, 풀면 돼, 친구야.
베인 노플임, 지금. 이걸?
빠졌다. 2?
마이 조심. 아이번도 조심.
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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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님! 아님! 그 뭔 그랩임! 와, 씨.
<laughs>
<laughs> 야, 진짜 개조졌다. 리얼로다. 와.
아, 이거 서폿이 개못하잖아.
방금, 쓰레 진짜 개오졌어. 와, 이거, <laughs> 진짜 할 말이 없다, 이거는.
아,
원래 슬래시 하면 이 정도는 해줘야 돼. 인정?
아, 솔직히, 방금 좀 극혐이었음.
설마 아이번 내 거 카정하나?
인정? <laughs> 솔직히 조금 극혐이었음. 빨리 랜턴 뿌려주세요.
저 형 왜 이렇게 카톡이 많이 와?
우사노바라니까. 빨리 랜턴 언제 뿌려줄 거임? <laughs> 아, 빨리 뿌려주세요, <laughs> 랜턴. 내가 있어서 빠르니까.
나약한 자에게 뿌릴 랜턴은 없다. 템 실화냐?
<laughs>
야, 이.
<laughs> 완기할 거임 기다려보세요. 와. 조만간 완기함.
왕기 지려버렸죠?
민나 엄청 나네. 퍼펙트.
여기서 갈 것 같은데. 너 먹고 있어 보자. 아, 갔네. 까비.
안 타길 잘했다. 다 알고 있었어.
아, 탔으면 땄어. 씨.
뭔 소리인 것도, 와, 절대 못 탔어.
땄어. 땄어. 땄잖아. 근데 저거 나만 가렌이라고
와, 이걸 또 막,
위험.
했지? 완전 가렌 닮지 않았어? 왠가? 처음 가렌인 줄 알았어. 그 강철 가렌.
야, 이거 가.
정치인이랑 느낌 똑같음.
이걸 페이크를 줘버렸네. 아, 여기 핑와 있었던 것 같은데? 그치. 나, 막타.
왜 쫄아, 제이스?
달달하고.
까비.
아, 이번 판 그랩 좀 잘 되시네, 이분. <laughs>
모르겠어. 너, 뭐, 아, 얘네 그런데 예측을 못하겠어. 아, 쓰레쉬를 너무 안 했나?
미니언 그랩하는데 예측이 뭔 상관인지.
아!
<laughs> 미니언 끌면서 예측을 상관하시네, 지금.
근데 얘
<laughs>
6렙인데 이김, 이거?
아, 지금 BF 나왔어. 무조건 지금.
죽여버리고.
이길 것 같은데. 얘 잘 끄면 이길 것 같은데. 잔나 6전에. 저 말고 못 녹이나?
마이 아래쪽.
잘 모르겠어. 많이 되네.
마이 내려갈라 그래요. 핑와 지우고 있어요.
6이다 못 이긴다.
아이번 내려감.
어? 와, 저걸 저렇게 끌어. 일단 살았는데. 둘 다, 아, 플래시 안 써도 됐는데.
플래시 썼어야 됐음, 이것 때문에. 죽음.
있음. 힐을 너무.
뭔 소리, 플래시 안 쓰면 저 맞았음.
아님, 아님.
다이아 안목 싫어? 이거 근데 이거 빨라진 거 확실하죠, 이거.
아님, 아님, 안 죽었음.
잔나 바람 너무 빨라졌어.
와, 이걸? 들어온다고? 와! 진짜 이거. 와, 이거 뭐 살 수가 없다. 5인갱이야, 5인갱. 이 미드 정글 뭐.
지려버렸잖아.
리얼로다, 미드 정글 뭐야.
야소야, 빨리 들어가봐, 빨리 들어가봐. 아니, 들어가!
와, 나 같아도 안 들어갔다. 4대2인데?
아, 저거 또 말리네. 아,
아, 저거 들어갔으면 다 따슴.
라인전은 솔직히 미니언 그랩이 좀 심했다. 카톡 받으러 가셨대, 이제. 미니언 그랩하고 도망가버려.
아, 이분 도사모바, 이분, 아, 또 카톡 보내도, 아.
아, 진짜 리얼로다가 미니언 그랩 하다가 가버렸네.
아, 이분은 여성 카톡 아니면 안 받으시는 분인데.
<laughs>
아, 이분 또,
아, 전마는 또 뭔 자랑이야. 70개 차이 나는데 큰 차이가 안 난다네. 야스, 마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은 터졌음, 근데.
아, 샹. 아, 뭐야, 야. 이분 서포트 안 되겠네, 리얼로다가.
왜, 뭐함, 저분.
아, CS도 못 먹어. 야. 끝물이네, 끝물이야.
꿈이 지렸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마이도 잡아버렸고.
됐어.
이거, 얘 베인 혼자 가거든요? 서포트 없거든요?
나도 서포트 없는 것 같아.
형, 그거 싸워봐. 아니, 피 좀 까봐. 다이브 쳐줄게.
아, 또 카톡 받고 오셨네. 미니언만 그랩하다가.
이거 전화도 받고 왔어.
막타! 아, 샹.
이거 다이브, 다이브.
다이브?
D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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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ve.
근데 쳤음. 근데 쳤음. 근데 쳤음. 내가 어그로임. 와, 저 어그로 다 끌어줬다. 아, CS 먹지 마라.
지려버렸다.
CS 먹고 죽여버린다.
아니, CA 피 빼준 거임, 피 빼준 거임.
PS 뭐야? 또 개소리야.
아, 이 새끼들아! <laughs> 나는 산다.
갈만한데? 갈만한데?
가능함. 그냥 우리 팀이 개쫀 거임.
아니, 불가능함.
가능함, 가능함.
가능해. 끌면 가능해.
불가능해버렸다. 이거 많이 던졌다, 많이 던졌다, 많이 던졌다, 많이 던졌다.
마이 들어옴, 마이 들어옴. 내 쪽으로 들어오면 넌 죽어요.
살았죠?
아니야, 다 잡았어.
아, 다 잡음, 다 잡음. 따! 으아, 이걸 살았다. 오, 이걸 컨트롤러 살았다.
어?
아!
아,
어?
아, 이즈큐, 아!
진짜 못
아,
어?
아, 빨리 밀어주세요, 밀어주세요. <laughs>
어?
아, 원딜이 조금.
이상하다. 이가 저기,
아니, 이거 논타기에 방금 판정이 개구렸음.
어. 아무리 봐도 던진 곳이 개구리였음.
아! 아! 야!
빨리 튀자, 튀자, 튀자!
Nice, nice.
아세요!
Q,
던졌어, 던졌어, 던졌어.
이
nice, nice.
나온다.
자식아.
조심하셈.
나온다, 나온다.
정글러 계속 오니까 조심하셈.
Q 이 자식아.
아,
이놈들 내 정글 설마? 설마 여기서
아, 까비 백 무빙 하려 그랬는데. <laughs>
<laughs> 이걸 인성이?
뒤지고 싶나?
아, 또 버렸네. 아, 이거 게임 끝났어요.
아이번 또 내 버프 먹으러 갔잖아.
만화문에 떴어.
내 버프 먹고 갔잖아.
투코어 떴음, 투코어. 와, 신발까지 투코어. 게임 이겼다, 야.
나 풀 스택이지. 그렇지, 끝났어.
아, 근데 포탑 졸라 빨리 밀린 거 개 에바다.
어? top kill초잖아?
여긴가? 간다.
아님, 거기 아님 갱.
간다, 간다. 아샹.
아, 나 방금 지진 처음 느껴봤어. 이 정도 지진이라,
아, 저 진짜, 면전에도 대고 지진 리얼로. <laughs>
이 정도 지진이라면 매일 일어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탄이 있으니까 존나 쌤.
죽으시고요.
지진 강도.
그거 경북 포항 쪽이랬음.
네.
아, 근데 나 지금 대전이라 존나 쌤, 여기도.
제 친구도 느꼈대요.
대전이
근데 우리 집은 안 느껴짐. 우리 집은 시몬스.
이거 인천인가? 인천까지 느껴졌다는데?
우리 집도 느껴졌대. 아, 그러니까 우리 동네도 느껴졌대요.
아, 방금 좀 흔들리는 게 어떤 느낌이었냐면, 좀 누가 그냥 책상 잡고 막 좌우로 흔드는 느낌이었어.
나는 버틸 수 있다. 야이, 야이. 아오.
약간 그런 침대 자는데 누가 방방 뛰는 그런 느낌 받았어.
아, 나는 그냥 침대, 아니, 누가 테이블 흔드는 느낌이었고, 대전도 그랬어.
아, 님들 그거 시몬스 안 써서 그럼. 시몬스 쓰셈.
뭐 아파트 자체가 흔들리는데 뭔 신호수 타령이야.
우리 집 시몬스. <laughs> 아, 우리 집은 하나도 흔들림이 없었다고요. 아, 저거 야스오 Q 안 빗나갔으면 잡았다. 제이스 뭐함? 평타 안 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이스 개못하는. 쟨 또 뭐야?
이 차이 놀러 가고 있음, 놀러 가고 있음, 놀러 가고 있음.
쟨 또 뭐임? 밀어. 쟨 또 뭐임? 이렇게 여기 이상한 애들이 많어.
잡았는데?
다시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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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원딜이
어?
아니, 우리 이제 개못하잖아.
방금 내가 뭘 본 거지? 실화냐?
아무것도 못 봤어. 덤비냐?
뭐야, 이제 못 잡았잖아?
새끼야? 아!
못 잡았잖아.
방금 어느
야, 플래시 딜러 Q! 아, 씨바.
아니, 원딜이 조금
니보다, 어? 잘하고 있어. 원딜 잘함.
막 사거리 안 되네? 어?
블리치 할걸. 블리치 했으면 존나 재밌게 할 수 있는데. <laughs> 스페시에서.
쓰레쉬 리얼 개똥손이.
에바야 이거.
어, 비흐. 넌 이제 걔한테 죽어.
아, 근데 쓰레쉬가 좀 슬픈 게 이속 빠른 애들 이런 잔나 같은 애들 나오면 힘든.
알아서 잡겠지.
아, 샹. 어시 먹을래 했는데.
이게 이속이 빠르면은 예측을 해도 이미 그래 범위를 벗어나잖아. 잔나는 다 끌고 있어.
재밌는 못 걸어.
그니까.
아, 근데 솔직히 라인전에서 미니언 더 많이 끈.
뭔 소리야, 미니 한 번 끌었어. 잔나 두 번 끌었고.
미니언 두 번, 완전 중요했어. 두 번 끌어가지고 두 번 꼬마 뭔 소리. 아, 보고 있었는데, 아, 세고 있었어.
<laughs>
미니언 몇 번 끄나.
한 번 끌었어, 한 번.
두 번임 딱 정확함.
뭐하냐?
뭐 하시죠, 이분? 레드 피 깎아주길래 기다렸지, 리씨.
빨리 무람 하나 써야 되는데.
렝가 개깐지, 메카렝가 개깐지.
자, 뚜러시 달달하고. 야, 가지마, 가지마. 이거 욕먹고 가, 욕먹고 가, 욕먹고 가.
뒤지고 싶네.
아, 이거 공속 올리는 거야겠다.
잔나 밑이야, 잔나 밑이야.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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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감.
나 베인 봤는데 베인이 없네?
뭐해, 형?
베인인 줄 알았는데.
왜 걔한테
야, 이거 좀 죽여. 야, 또 미친놈아.
아, 나 이거 베인 있는 줄 알았다고.
내 키 줬다.
베인이 아니네. 옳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 뜨자. 새끼야. 새끼야, 뜨자.
저분 뭐함?
이겼다.
정신병 있나?
help 죠?
이겼다, 새끼야.
저분 뭐함?
어, 이거. 이준이, 이준이. 어?
좋아, 좋아. 여기 아닌 거야.
자, 도리 형 아는 많은 분들이 이 영상 봤으면 좋겠다.
와!
도리 형의 실체.
새끼야.
글로 가세요. <laughs> 잘 가세요. 와, 리얼 개트롤임. 저거 쓰레쉬.
안 살려줄 거임? 나 살려주러 왔는데.
쓰레쉬. 아니, 답이 없어. 저거 쓰레쉬 죽어야 돼. 저거 살려주면 다 죽어. 뭔 소리야. 와, 리얼 방금 소름 돋을 뻔했네. 우리 렝가 뭐하냐, 저건 또. 아, 저, 리얼 슈바이 트롤도 하기가 없나, 이거.
노노노노노노.
와,
노노노노노노.
방금 솔직히 좀 오졌다.
포탑을
너무, 아니, 너무 힘들어.
사람이 아니지.
잡았음, 잡았음. 이것이 다 갱토를 잡기 위한 수단이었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와중에
아, 근데 리얼 쓰레쉬 좀 심각하. <laughs>
쓰레쉬 심각함?
와, 와, 팩트로 이렇게 심각한 쓰레쉬 거의 진짜 개오랜만에 봤어.
뭐해? 개뭐래?
형 이거 영상 올라갈 텐데 진짜 형 아는 분들이 봤으면 좋겠다.
너 같은 학고 누가 본다고.
내가 어떻게든 내가 나중에 어떻게든 보여주고 만다.
아, 근데 리얼 그 뭐지?
개뭐래?
아, 쟤 맨날 내 정글 들어오면 정신병 있나 보.
도리님 최근에 클랜 들어갔거든? 거기 들어가서 좀 정신
응, 알아, 알아요. 나도 들어갈까
거기
이상.
하다가 아직 안 들어간 거라.
너 같은 안 껴줘?
아, 쟤 뭐함.
아, 이거 솔직히 이건 어쩔 수 없어.
아!
이속 빠르면 무조건 빠져나가는 거니까, 이건. 에바야?
아까 그 여기서는 왜 그랬음?
아, 거기서 솔직히 아이번 끌릴 줄 알았어, 그거는. <laughs> 그거는 솔직히 아이번 각이었어, 아무리 생각해도. 어떻게 생각해도, 난 수백 번 생각해도 무조건 아이번 각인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번이 다이어트 했어, 이거. 내가 봤을 때.
아, 예. 완전히 비난.
거의 렛미급 888이야, 이거.
이거 끌어보셈, 끌어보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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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구데기.
이거 안 끌리는 건 에바 아니냐?
아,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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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데려오셈, 데려오셈.
꼬리 살랑살랑 흔든다, 지금부터. 꼬리 살랑살랑 흔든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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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여기다.
난 CS 볼 거야, 뭔 소리야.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써진
어?
뒤지기 싫으면 가라.
이제 미드를 밀어야죠. 미드 개꿀? 공짜 미드죠?
아, 방금 뭘 bottom에서 송골 했던 것 같은데.
아무도 안 오나요, 열로? 아, 죽여주고요.
아, 개꿀. 아, 미니언 먹는 거 너무 재밌다.
잡아버리고요. 야!
와, 나 죽은 것 같은데, 야수 안 죽나?
어?
안 죽었네? 아, 무라마 땄다. 이제 이즈 대 이즈 시대다.
이걸 아이번 부시덕에 잡네. 아이번 부시덕에 잡음.
타볼 게 뭐 있지? 베인도 밑에, 아이번 밑에, 마이언.
뭐하세요, 이분은?
오, 나 존나 세.
대인 여길 왜 와?
왜 들어와, 이거? 미쳤나, 이거?
나 잡으러 온 건가?
왜? 뭐야, 뭐야, 이건 또 뭐야.
아, 이걸 서린시켜버렸다.
와!
승리! 이것이 룰렌가!
아, 못 잡은 거 실화냐, 방금! 아, 쓰레쉬 욕할 게 없네.
메카 렝가!
<laughs> 이즈큐도 지금 방향성을 상실하고 비틀거리는데?
방금 Q 다 맞췄는데 뭔 소리? 와.